짜잔 짜잔 우리 아기, 짜잔 짜잔 우리 아기. <laughs> 잘 익었다. 짜잔 짜잔 우리 아기. 음, 우리 아기. <laughs> 음. 아, 잘 먹었다. 어, 거울 좀 볼까? 아, 아직 부족해. 이 티비에 나오는 이 언니처럼만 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그래, 성형외과를 가는 거야. 싹 다 뜯어 고칠 거야. 저 이렇게 고칠 수 있을까요?
안 돼, 안 돼. 우리 병원에서는 안 되니까 가슈.
저 이렇게 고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돈을 얼마를 주던 이건 안 돼요. 안 돼. 가시오.
선생님, 저 이렇게 성형해주세요.
안 돼요, 안 돼. 제가 죽은 사람도 살려봤지만 이건 안 돼요. 죄송합니다.
왜? 왜 난 이 언니처럼 될 수 없는 거야? 최고의 개그우먼이 돼야 되는데! 아! 안 되겠어. 이제 그 방법밖에 안 남았군. 그림자 성형.
야하.
궁금해 궁금해 죽겠네. 궁금해 궁금해 죽겠지. 궁금해 궁금해 죽겠네. 그, 아, 아, 아 죽겠네. 아!
야하.
흔한 호기심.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공포 호기심. 여러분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해드릴 공포 호기심. 보통 이런 여름에 많이 하지만 저희 여름까지 못 버티죠. 우리 이런 공포가 너무 좋아요. 너무. 난 공포 매니아라서 다운 영상이지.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오프닝 왜 이렇게 무서워요? 우리 냐님 놀래키려고 작정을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늘 한번 작정 한번 해봤고요. 우리 야 여러분들 맨 앞에 저희 상황극 있었잖아요. 그 이야기는 다운의 경험담으로 만들어진 이야기입니다.
아 아 진짜 오해 오해요. 아니, 아니고 저희가 만든 이야기고. 근데 저도 성형하고 싶은 때가 있었어요.
언제요?
스무 살 때. 저 얼굴에 약간 컴플렉스 있어가지고 진짜 성형외과 가서 지금 상담도 하고 그랬어요.
어디 어디 고치? 진짜?
근데 진짜 진짜로.
이... 말했잖아요. 다운이 경험담을 만들었다고.
아!
어디 어디 고치려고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 눈, 코 하고 싶어가지고.
에이, 다운님은 그렇게 막 여러 개 고칠 필요 없어요. 한 개만 고치면 돼요.
어디요? 아, 다. 한 개, 한 개, 한 개 해달라. 오늘 공포 흔한 호기심 주제는요?
그림자 성형. 자, 그림자 성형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로 요청해 주셨습니다. 그림자 성형 강령술인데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강령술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성형. 소환한 그림자에게 부탁하여 자신의 몸을 성형하는 일종의 도시전설이자 강령술이다. 새벽 세네 시경 밀폐된 공간에 들어가 그곳에서 양초 네 개를 나란히 놓고 불을 붙인다. 그리고는 자신의 그림자가 비칠 수 있게끔 서고 자신의 그림자를 보면서 그림자님 저에게 빛을 주소서라고 주문을 외운다. 이때 그림자가 자신의 옆에 서게 되면 성공한 것이다.
그림자가 자신의 옆에 서면 그림자에게 자신의 원하는 신체의 일부분을 어떻게 고쳐달라고 정확하고 똑부러지게 말한다. 여기서 끝내는 방법도 간단한데 의식을 끝내고 싶다면 그림자에게 정중하게 그림자님 이제 다시 제 몸으로 돌아와 주세요 라고 말한 후 그림자가 없어지면 촛불을 모두 끄고 양초를 치우면 된다. 주의사항! 그림자는 장난꾸러기라서 다리를 얇게 해주세요라고 하면 다리를 정말 엄청 가늘게 해주거나 그냥 다리를 길게 해주세요라고 하면 다리를 말도 안 되게 길게 해줄 수 있으니 어디를 어떻게 성형할지는 정말 정확하게 말해야 한다.
무섭다.
와,
와 대박 대박 사건. 근데 이거 우리 냐님들이 진짜 많이 요청하셨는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 그림자는 장난꾸러기라서 눈 키워주세요 말했다가 눈을 이렇게 키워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되는 거야?
그냥 정확하게 정확하게 눈이 영 점 오 센티미터, 눈밑 영 점 오 센티미터, 앞트임, 뒤트임 조금, 그리고 눈 밑 지방 이렇게 넣어주세요 라고 정확하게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정확하게. 오케이 오케이. 키를 이 센티미터 키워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상체만 이 센티미터 키울 수도 있어요.
아 다리 길이를 이 센티미터 키워주세요 이렇게.
무릎 아래로 일 센티미터, 무릎 위로 일 센티미터 이렇게 키워주세요.
아
그리고 발도 영 점 오 센티미터 눌러주세요. 이렇게 정확하게 말해야 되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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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젠 주의해야 될 사항 알았으니까 다운님 들어가실 때, 이따 실험할 때 그렇게 조심하세요.
잠깐만요. 왜, 왜 제가 들어가요?
다운님 스무 살 때 꿈이었잖아요.
아, 뭐 꿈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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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공감하실 거야. 한 번쯤은 자신의 외모에 컴플렉스를 가졌던 때가 있잖아요. 절대, 절대 성형 생각이 일도 없어요. 아니, 전 제 얼굴 진짜 좋아해요.
하, 다, 다운님 너무 그렇게 좋아하지 마세요.
에? 에?
좋아하지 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으뜸 씨는 살면서 성형하고 싶었던 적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이 뚱뚱한 거.
어? 내가 왜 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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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살찌는데 얼마나 썼는데? 피자, 치킨, 파스타, 빅뱅.
빅뱅은 왜 나? 하긴 돈을 엄청 썼죠.
돈 아까워서 안 돼요.
그러면 둘 다 지금 무서우니까 그럼 어쩔 수 없네요. 게임으로 정하시죠.
어?
과연 누가 그림자 성형을 실험할지 오늘의 게임 뭐죠?
공포의 세 글자.
아니 잠깐만, 저기요, 세 글자 게임에 너무 빠져 계신 거 아니에요? 공포의 세 글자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세 글자로 스토리 이어가는 게임이잖아요. 세 글자가 공포의 스토리로 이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공포 스토리로?
공포 스토리로.
오케이, 시, 시, 시작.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오늘은
공포의
세 글자
게임을
하는데
엄지가
대변을
봤는데
냄새가
지독해.
죽었네.
누가 죽어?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요 진짜. 아, 게임 끄고 싶어. 잠깐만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 공포의 세 글자잖아요. 목소리만 세 글자 하지 엄지가 똥을 쌌는데 죽었다. 이게 뭐 공포예요. 목소리만 공포지 내용이 평상시랑 똑같아요. 그냥 똥 오줌. 연습 게임이었어요. 연습 게임이었죠.
네, 진짜 진짜로.
연습 게임. 연습 게임.
그럼 진짜 리얼 갑니다.
리얼 목소리뿐만 아니라 내용도 공포 씌워야 됩니다.
네. 네, 자, 시, 시, 시작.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다운이
똥구멍.
지독해.
냄새도?
지, 지독해. 아, 이게 뭐야. 다운이 똥구멍이라니.
<laughs> 무섭잖아.
공, 진짜 공포스럽다.
걸렸어요. 어쨌든 지시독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할 건데 대신 그거 좀 잘 정해줘요.
네.
어디 성형할 건지.
아, 오케이.
이거 대, 대충 말하면 저 잘못될 수도 있어요.
정확히. <laughs> 근데 으뜸씨 무서워할 필요 없어. 이거 어차피 안 돼요. 이거 강령술 이거 다 미신이에요. 이거 되지? 전국의 성형외과 다 망해요.
아, 강남에서 이 강령술 실화입니다.
<laughs> 어찌됐든 저희는 끝까지 끝까지 해, 우리 냐님들을 위해서 증명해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는 무서우니까! 아,
채널 고정.
아 이거 무슨 상태야. 다운이 똥구멍 냄새나.
<laughs> 자, 제가 적어놓을게요. 이거 그대로 들어가서 혼자 있을 때 하면 됩니다.
뭐하지?
아니 근데 저한테 물어보면 안 되는 게 제 눈에 으뜸씨는 고칠 게 일도 없어 진짜. 그러니까 으뜸씨를 사귀죠.
그래도 그래도 정확하게 해야, 실험을 해야 되니까. 없나? 한 개만?
억지 억지로 한번 빼볼까요?
억지로.
주근깨?
중계? 오케이. 중계 좋다고 하지 않았어?
제 눈에는 진짜 귀여운 매력 포인트예요.
응, 꼬마 같다며.
근데 아니 나보고 어떡하라고 하, 말, 말하라면서요 저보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주근깨 제거. 그 다음에 점. 이참에 점도 빼달라 그래요.
오른쪽 눈 아래 점 제거.
어, 정확히 써야 돼요.
오케이, 오른쪽 눈 아래, 눈 위에, 아니면 엉뚱한 점을 뺄 수 있다고.
오른쪽 눈, 눈 위에요. 눈 위 점 제거. 오케이. 점 제거. 이참에 하고 싶었던 거 없어요?
너무 없는데? 사랑니 정도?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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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래. 이참에 사랑니도 빼달라고. 사랑니.
나 되게 좋은 분인데?
해주세요. <laughs> 급하게 살쪄가지고 배에 튼살 있잖아 너. 그것도 빼달라. 배에 튼살 제거해주세요. 저번에 너 코 수술 하고 싶어 했잖아 옛날에. 콧대 높이 영 점 오 센티미터, 영 점 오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아.
어, 어,
콧대 높이 영 점 오 센티미터, 평발 있잖아.
어,
평발 정상발로 만들어주세요.
어.
평발 정상발로 만들어주시고 몸무게 십 킬로그램 줄여주세요. 어때? 몸무게 십 킬로그램 줄여주세요.
다운아,
키, 아! 다리가 늘어날 수 있으니까 다리를 삼 센티미터 늘려주세요. 아, 그리고 코 좀 안 골게 <laughs> 해주세요.
그건 성형이 아니잖아. 다운아, 고칠 곳이 없다면서 되게 많이 나온다?
어? 아, 이게 신기하네요. 이게 신기하네.
아무리 공짜지만 내 목숨이 걸려있다고.
고칠 거 제 눈에 하나도 없었는데 이 실험이 우리한테 교훈을 주네요. 어? 내 스스로를 사랑하면 안 보이고 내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고 단점을 한두 개 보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보인다.
나는 사랑해서 안 보이는데 네 눈에만 보이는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나는 이거를 뭐 고쳐주세요, 뭐 고쳐주세요, 뭐 평발 고쳐주세요, 코골이 고쳐주세요 하면은 그림자님이 짜증날 것 같아. 빡칠 것 같아요.
그죠? 좀 지금 좀 쓴 건 너무 길어요.
너무 길잖아. 빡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단순하게 딱 네 글자로 줄여볼게요, 이거.
네 글자로.
네. 공유같이, 공유같이 해주세요. 딱 이렇게 네 글자로 말하겠습니다. 공유같이 해주세요. 딱 이렇게 네 글자로 말하겠습니다.
저기 그러면 그림자님이 더 빡칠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더 빡치나요?
<laughs> 더 빡치죠?
아, 이게 더 빡쳐요?
네!
말이 안 되니까?
말이 안 되니까.
오케이, 그러면 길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나온 대로.
오케이. 제가 다 써놓은 거 이거 들어가서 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부디 목숨 건지시기. 안녕. 영원한 내 친구야.
안녕. 할 수 있어요?
짝이었다. 자, 엄지 아빠한테 인사해. 별일 없을 거야 진짜로. 우리 이거 한두 번 해봐.
너 어디 멀리 가나 보다. 잠바 입었네.
<laughs> 같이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끝나면 불러. 걸게. 사이가 좋아지네.
그러니까 갑자기 사이 좋아지고 싶네.
<laughs> 파이팅!
어, 여러분, 하지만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 많은 우리 니아 여러분들이 같이 있기 때문이죠. 저 의리 없는 것들은 필요 없습니다. 우리 니아 여러분들만 있으면 돼요. 니아 여러분들 화이팅! 혹시라도 잘못된다면 정말 우리 니아 여러분들 사랑했다는 말 해드리고 싶고, 통장 비밀번호는 다운이한테 전해주세요 라고 꼭 좀 전해주세요. 아까 그걸 말 못한 것 같다고 제가 좀 걱정이 되네요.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촛불 하나만 켜놓을게요. 오, 바람 소리 무서워. 오, 오, 여러분 거기 계시죠? 저 여기 있습니다. 보이세요? 일단 실험 방법은 촛불 네 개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촛불 네 개를 켰습니다. 와, 진짜 무섭다. 역대급이다 진짜. 어, 이게 뭐야 이거? <laughs> 그림자 보이시나요? 그림자? 그림자 보여요? 주문을 외워서 성공하면은 그림자 제 옆으로 온다고 했거든요. 한번 주문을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안, 안 될 거예요. 갈게요. 그림자님! 저에게 빛을 주소서! 그림자님! 저에게 빛을 주소서! 그림자님! 저에게 빛을 주소서! 아! 그림자 옮겼어요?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죠? 안 움직였는데? <laughs> 안 움직였죠? 안 움직였죠? 안 움직였죠? <laughs> 그래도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제가 소원을 한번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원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그림자님 주근깨 제거해주시고 오른쪽 눈이 점 제거해주시고
사랑니 없애주시고 귀팡이 살쪄서 벨트 살 제거해주시고 콧대 높이 영 점 오 센티미터 높여주시고 평발 정상발로 만들어주시고 몸무게 십 킬로그램 줄여주시고.
키, 아니 다리가 늘어날 수 있도록 삼 센티미터 다리를 삼 센티미터 늘려, 늘려주시고 코 좀 해주세요! 저에게 빛을 주소서! 뭐 없죠? 뭐 없죠? 나 뭐 변했어요? 코, 코, 콧대 늘어났어요? 살 빠져 보여요? 어? 없죠? 끝났죠? 끝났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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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살 빠졌어요? 눈 미쳐, 봐, 눈 미쳐. 있지, 있지, 주근깨. 그대로 있죠. 어우씨. 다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빨리 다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빨리 다 들어오세요. 나 뭐 바뀌었어요?
잠깐만.
왜?
공유? 공유, 공유가 됐어!
맞아요? 맞아요? 내 눈에는 똑같은데?
어? 점도 없어지고.
어, 그래? 내 눈에 있어 보이는데?
아, 죽은 게 다 사라졌어. 야, 사랑이 봐봐.
없었어요?
사랑이. 아씨, 야, 뭐야, 십 킬로그램 빠져.
그만해.
<laughs> 어땠어요?
그만해. 아, 우리 역대급 촛불 킨게 진짜 악마 선수 같았어. 내가 땅바닥에 그 빨간색으로 별만 안 그렸지 이거는 악마 소환술이었어 진짜로.
아니, 으뜸씨 그림자님이 움직이셨나요?
아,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
안 왔어요? 아, 저는
너를 너를 보니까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다행이에요.
왜요?
저는 으뜸씨가 변하지 않아서 진짜 다행이에요.
뭐요? 이제 와서 왜 갑자기?
저는 오늘을 통해서 교훈을 얻었어요.
어떤 거요?
한때 제 얼굴이 진짜 싫었을 때가 있거든요. 막 사춘기나 막 그럴 때 있잖아요. 거울만 봐도 제 단점들밖에 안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으뜸이를 만났고 으뜸이가 저보고 다운아 너가 제일 예뻐. 내 눈에는 너가 제일 예쁘고 매력있고 이렇게 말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자존감이 생기고 그 뒤로는 정말 <laughs>
그런 말 한 적이 없어. 누구지? 너에게 그렇게 말하는 사람 그림자가 아니었을까?
그 뒤로는 진짜 제 얼굴을 사랑하고 제 얼굴 덕분에 여러분들한테 웃음을 줄 수 있고.
전 지금 제 얼굴을 너무 사랑하거든요.
맞아요. 사실 저도 한때 외모 꾸미는 거에 되게 빠졌을 때가 있어요.
어, 맞아, 맞아.
아시죠?
진짜.
거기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막 그럴 때가 있었는데, 하지만 저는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본인 일에 열정적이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멋있어 보이시더라고요.
아, 맞아.
그날 이후로 정신이 확 들었죠. 아, 내가 이런 멋을 부릴 게 아니다 하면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더니 지금 제 자신이 너무 멋있고 전 제 자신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맞아, 맞아. 진짜 지금 저희가 열심히 개그해서 우리 냐님들한테 웃음을 지- 드리는 거, 이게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이쁘고 멋있는 거야.
맞아요. 전 이게 너무 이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늘의 교훈입니다. 외면보다 중요한 건 뭐다?
내면?
라면이다. 어? 오늘 라면 맛있게 드시고 맛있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가 볼게요. 여기는 아, 흔한 일상 아니지?
네, 지금까지 흔한 호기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일상 속에서 정말 궁금하셨던 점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와 꾹꾹 알람 설정 달랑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 야하. 뭐야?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